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를 사랑하는 건방진 축구분석가 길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축구승무패 이천이십사 년 육십일 회차 열네 경기 전격대 분석해왔고요. 육십일 회차 보니까 EPL 오 라운드 여덟 경기, 그리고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육 라운드 여섯 경기가 대상 경기네요. 그럼 저희 긴 영상 시청해 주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제일 번 경기 아스톤빌라 대 울버햄턴 경기네요. 일단 홈팀 에메리 감독의 아스톤빌라 리그에서 삼 승 일 패 오 위에 위치했고, 아스톤빌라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와킨스 선수죠. 잉글랜드 국가대표 선수, 지난 시즌 무려 열아홉 골 십삼 도움 기록했는데 이번 시즌 또한 두 골 일 도움 맹활약 이어주고 있고, 아스톤빌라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카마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윙 베일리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백 캐시 선수 부상, 남바토 골키퍼 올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센터백 밍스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황희찬 선수가 속해 있는 울버햄턴 리그에서 일 무 삼 패 십팔 위에 위치했고, 울버햄턴의 키 플레이어 당연히 공격수 황희찬 선수죠. 지난 시즌 무려 열세 골 십삼 도움 기록했고, 그런데 이번 시즌 약간 그 선발에서 제외된 좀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무득점에 그치고 있고, 그래도 활약을 기대해 봐야 되겠죠. 울버햄튼에서는 핵심 공격수 칼라지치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트라오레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전력상 아스톤빌라의 절대적 우세이고, 울버햄튼이 시즌 개막 후 일 무 이 패로 무승에 그치며 일 무 삼 패네요. 무승에 그치며 극심한 부진이 이어지고 있, 있기 때문에 분명 아스톤빌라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두 팀 최근 네 번 맞대결 각각 일 승 일, 이 무 일 패로 호각세를 보이고 있고, 아스톤빌라가 오늘 있었던 새벽 경기 챔피언스리그 어, 영보이스 원정 경기 삼 대 영 대승을 거두기는 했는데 이 챔스 스위스 원정 경기였잖아요. 스위스 원정 경기를 다녀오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매우 불리하고, 아스톤빌라의 전력 누수 여전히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두 팀 치열한 승부 끝에 대이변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 번 경기 풀럼 대 뉴캐슬 경기네요. 일단 홈팀 풀럼 리그에서 일 승 일 무 일 패 십이 위에 위치했고, 풀럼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스미스로우 선수죠. 이번 시즌 아스날에서 이적해 와갖고 한 골 일 도움 맹활약 이어주고 있고, 풀럼에서는 핵심 공격수 비니시우스 선수 부상이에요. 반면에 원정팀 뉴캐슬 여기서 삼 승 일 무 삼 위에 위치했고, 뉴캐슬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이삭 선수죠. 스웨덴 국가대표 선수, 지난 시즌 무려 스물세 골 이 도움 기록했고 이번 시즌 또한 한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네요. 뉴캐슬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칼럼 윌슨 선수 부상, 전핵심 중앙센터백 라셀레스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마일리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윌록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센터백 보트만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 결론은 풀럼의 그 특유의 홈발이 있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하겠으나 전력상 뉴캐슬의 약 우세와 함께 풀럼이 최근 두 경기 연속 무승부를 거두며 경기 기복이 존재하고 있는 상황. 뉴캐슬의 전력 누수가 심각하기 때문에 우려되는 부분이 있으나 뉴캐슬이 최근 풀럼을 상대로 한 상대 전적 육 연승이에요. 육 연 전승. 육 연승을 하고 있을 만큼 그야말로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원정팀 뉴캐슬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삼 번 경기 레스터시티 대 에버턴 경기네요. 일단 홈팀 레스터시티 리그에서 이 무 이 패 십오 위에 위치했고 레스터시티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제이미 바디 선수죠. 무려 열 시즌간 열 시즌간 뭐 레스터시티에서 뛰고 있는 뭐 팀의 간판 레전드 공격수, 지난 시즌 열여덟 골 이 도움 기록했고 이번 시즌 또한 두 골 기록하고 있네요. 레스터시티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다카 선수 부상이에요. 반면에 원정팀 에버턴 리그에서 어이구 사전 전패 꼴찌에 위치했고 에버턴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칼버트 루인 선수죠. 이번 시즌 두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에버턴에서는 핵심 공격수 브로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브란스웨이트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백 패터손 선수 부상, 핵심 공격수 체르미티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제가 결론, 결론은 전력상 팽팽한 양팀의 격돌, 에버턴이 시즌 개막 후 사전 전패로 심각한 공수 불균형을 드러내고 있고 레스터시티 또한 크리스탈 팰리스전 야, 이 아쉽게 로스타임의 동점골을 허용하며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두긴 했으나 이 크리스탈의 공세에 고전했던 상황, 에버턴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레스터시티가 주도할 수 있는 경기는 되겠으나 두 팀의 최근 다섯 번 맞대결 중 세 번이 무승부였을 정도로 두 팀 지루한 공방전 끝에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사 번 경기네요. 사우스햄턴 대 입스위치 타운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사우스햄턴 리그에서 사전 전패 십구 위에 위치했고 사우스햄턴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암스트롱 선수죠. 지난 시즌 지난 시즌 이 부 리그에서인데 야, 이 부 리그에서 무려 스물두 골 십삼 도움, 이 부 리그 스물한 골은 리그 득점 순위 단독 이 위였어요. 이번 시즌은 무득점에 그치고 있네요. 사우스햄턴에서는 주전 핵심 레프트윙 술레마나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백 라리오스 선수 부상, 주전 골키퍼 바주누 선수 부상이에요. 반면에 원정팀 입스위치 타운 리그에서 이 무 이 패 십칠 위에 위치했고 입스위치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슈모딕스 선수죠. 선수죠. 아일랜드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한 골 기록하고 있는데 그 한 골이 맨시티전 골이에요. 지난 시즌 이 부 리그 블랙번 로버츠 소속으로 스물일곱 골로 득점왕 차지했던 선수죠. 입스위치에서는 주전 핵심 윙백 클라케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레프트윙 야 브로드헤드 선수 지난 시즌 스물한 골 폭발시켰던 브로드헤드 선수가 일단 빠져있어요. 그래서 한 결론 결론은 전력상 팽팽하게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사우스햄턴이 시즌 개막 후 사전 전패와 함께 단 한 골에 그치며 극심한 공격력 난조에 시달리고 있고 입스위치 또한 시즌 개막 후 무승에 그치며 부진하고 단 두 골에 그치며 역시 공격력 난조에 시달리고 있기는 하나 최근 강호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과 풀럼과 연이어 무승부를 거두는 등 최근 수비 조직력 측면에서 입스위치의 약 우세로 판단되고 지난 시즌 이 부 리그에서 두 팀이 두 번 맞대결 모두 입스위치 타운가 승리하며 초강세를 선보였기 때문에 원정팀 입스위치 타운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 번 경기 토트넘 대 브렌트포드 경기네요.
일단 홈팀 손흥민 선수가 속해 있는 토트넘. 야, 이 북런런 더비는 솔직히 제가 볼 때는 토트넘이 그래도 이길 줄 알았는데 일방적인 공세 속에 결국에는 이 아스날의 가브리엘에게 한 방 얻어맞으면서 일 대 영. 야, 무기, 무기력한 패배. 시즌 일 승 일 무 이 패 십삼 위에 위치했고, 토트넘의 키 플레이어 당연히 공격수 손흥민 선수죠. 뭐 팀의 주장이기도 하고 이번 시즌 두 골 기록하고 있고, 토트넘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아... 아, 벤탄쿠르 선수가 징계를 받을 거긴 한데 일단은 결장 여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핵심 공격수 히샬리송 선수가 부상이고 준핵심 미드필더 비수마 선수 부상이에요. 반면에 원정팀 브렌트포드 리그에서 이 승 이 패 구 위에 위치했고, 브렌트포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위사 선수죠. 콩고 국가대표 선수, 야, 지난 라운드 맨시티전도 골을 기록했네요. 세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브렌트포드에서는 주전핵심 라이트백 히키 선수 부상, 주전핵심 공격수 로드리게스 선수 부상, 핵심 공격수 다실바 선수 부상, 주전핵심 레프트백 헨리 선수 부상, 주전핵심 미드필더 어, 옌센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한 결론, 결론은 브렌트포드의 역습이 매섭고 최근 주포 위사의 컨디션이 절정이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하겠으나 전력상 토트넘의 약 우세와 함께 토트넘이 홈경기의 연전이고 브렌트포드는 원정 경기의 연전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토트넘의 우세이고 브렌트포드의 전력 누수가 여전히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홈팀 토트넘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육 번 경기네요. 오사수나 대 라스팔마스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오사수나 리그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 십일 위에 위치했고, 오사수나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부디미르 선수죠. 크로아티아 국가대표 선수 지난 시즌 열일곱 골 이 도움 기록했는데 이번 시즌, 이번 시즌 일 도움 기록하고 있네요. 오사수나에서는 핵심 레프트윙 바르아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어, 무뇨, 무노즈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라스팔마스 리그에서 이 무 삼 패 십구 위에 위치했고, 라스팔마스의 키 플레이어 공수 라미레즈 선수죠. 이번 시즌 세 골 기록하고 있고, 라무, 라스팔마스에서는 핵심 라이트윙 야누자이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페이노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각 결론 결론은 지난 시즌 두 팀의 두 번 맞대결 모두 무승부였기 때문에 무승부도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전력상 오사수나의 약 우세와 함께 라스팔마스가 시즌 개막 후 이 무 삼 패로 극심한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반면에 오사수나는 이번 시즌 홈 경기만 보면 두 경기 모두 승리하며 홈 총호 강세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홈팀 오사수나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칠 번 경기네요. 크리스탈 팰리스 대 맨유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크리스탈 팰리스 리그에서 이 무 이 패 십육 위에 위치했고, 크리스탈 팰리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마테타 선수죠. 프랑스 국적 선수, 아, 프랑스 국가대표 선수예요. 지난 시즌 열여섯 골 오 도움 기록했는데 이번 시즌 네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크리스탈 팰리스에서는 핵심, 핵심 라이 핵심 라이트윙 프랑카 선수 부상, 핵심 중앙 센터백 리아드 선수 부상, 핵심 수비수 찰로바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텐하흐 감독의 맨유 리그에서 이 승 이 패 십이 위에 위치했고 맨유의 키 플레이어 공수 지르크지 선수죠. 네덜란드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이 세리아이 볼로냐에서 이적해 와갖고 이번 시즌 한 골 기록하고 있고 맨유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요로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레프트백 루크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공격수 헤이룬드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백 말라시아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린델로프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마운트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전력상 맨유 야구세와 함께 크리스탈이 레스터시티와의 홈경기, 야, 이 졸전 끝에 비긴 반면에 맨유는 사우스햄턴 원정경기 대승을 통해 원정경기 상승 반등을 이루어내었고 두 팀의 최근 두 번 맞대결 맨유가 이 연승으로 초강세까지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두 팀 치열한 승부 때 원정팀 맨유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팔 번 경기네요. 어, 발렌시아 대 지로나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발렌시아 리그에서 어, 일 무 사 패 꼴찌에 위치했고 발렌시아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미드필더도 같이 볼 수 있는 로페즈 선수죠. 이번 시즌 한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발렌시아에서는 주전 핵심 레프트백 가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공격수 듀로 선수 부상, 남바토 골키퍼 도메네흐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디아카비 선수 부상이에요. 반면에 원정팀 지로나 리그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 팔 위에 위치했고 지로나의 키 플레이어 공수 아벨로이즈 선수죠. 이번 시즌 두 골 기록하고 있네요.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전력상 지로나의 약우세와 함께 발렌시아가 시즌 개막 후 야 일 무 사 패로 극심한 부진이 이어지며 꼴찌에 머물러 있는 반면에 지로나는 시즌 이 승을 수확하며 상승세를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최근 두 팀의 세 번 맞대결 지로나가 삼 전 전승으로 절대적 우위까지 선보이고 있고 지로나는 전력 누수가 없는 반면에 발렌시아는 전력 누수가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원정팀 지로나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구 번 경기네요. 헤타페 대 레가네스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헤타페 리그에서 삼 무 일 패 십팔 위에 위치했고 헤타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우체 선수죠. 나이지리아 국적 선수 이번 시즌 한 골 기록하고 있고 헤타페에서는 주전핵심 공격수 마요랄 선수 부상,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알데레테 선수 부상이에요. 반면에 원정팀 레가네스 지난 시즌 이 부 리그 우승팀이죠. 이번 시즌 일 부 리그 승격해갖고 일 승 이 무 이 패 십오 위에 위치했고 레가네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크루즈 선수죠. 이번 시즌 두 골 기록하고 있고 레가네스에서는 주전핵심 미드필더 타피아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두 팀 전력상 팽팽하고 헤타페가 최근 다섯 경기 중에 네 번을 무승부를 양산해냈고 두 팀 모두 최근 세 경기 연속 무득점에 그치며 득점에 애를 먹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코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두 팀 모두 주중 경기가 있는 상황에서 헤타페가 체력적으로 더 유리한 상황이고 두 팀의 최근 세 번 맞대결 헤타페가 삼, 삼 전 전승 삼 연승으로 초강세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두 팀 치열한 승부 때 홈팀 헤타페 일 대 영 승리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 번 경기네요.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 대 노팅엄포레스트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 리그에서 이 승 이 무 육 위에 위치했고 브라이턴의 키 플레이어 공수 웰백 선수죠.
어느덧 스물네 살 노장 선수임에도 이번 시즌 두 골 일 도움 맹활약 이어지고 있고, 브라이턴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그루다 선수 부상, 핵심 윙백 밀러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비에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오라 일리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윙 마치 선수 부상이에요. 반면에 원정팀 야 노팅엄 포레스트 이 승 이 무 칠 위에 위치했고, 노팅엄 포레스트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크리스 우드 선수죠. 뉴질랜드 국가대표 선수 지난 시즌 열네 골 일 도움 기록했는데 이번 시즌 두 골 맹활약 이어주고 있고, 노팅엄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다닐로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쌍가레 선수 부상, 핵심 중앙 센터백 볼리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결론은 전력상 브라이턴 호브 알비온의 우세이긴 하나, 이 노팅엄이 이 우승 후보인 야 리버풀 원정 경기, 야 안필드 원정 경기에서 리버풀이 이겼어요. 일 대 영으로. 야 승리하는 대파란을 일으키며 시즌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무승부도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 허나 이 브라이턴 호브 알비온도 시즌 무패 행진을 달리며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고, 두 팀의 최근 두 번 맞대결 브라이턴 호브 알비온이 이 연승으로 초강세를 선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이 브라이튼은 홈경기 연전이고 노팅엄 포레스트는 원정 경기 연전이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끝에 홈팀 브라이턴 호브 알비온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일 번 경기 빌바오 대 셀타비고 경기네요. 일단 홈팀 빌바오 리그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 구 위에 위치했고, 빌바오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산세트 선수죠. 이번 시즌 세 골 기록하고 있고, 빌바오에서는 주전 골키퍼 시몬 선수 부상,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알바레즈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데 갈레레타 선수 부상, 주전핵심 레프트백 베르치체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셀타비고 리그에서 삼 승 이 패 오 위에 위치했고, 셀타비고의 키 플레이어 공수 아스파스 선수죠. 무려 열 시즌간 어, 셀타비고에서 뛰고, 뛰고 있는 뭐 팀의 간판 레전드 공격수, 어, 삼백사십사 경기 백오십칠 골이네요. 어마무지하네요. 이번 시즌 또한 두 골 일 도움 맹활약 이어주고 있고, 셀타비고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도밍게즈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백 리스티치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빌바오가 시즌 개막 후 단 단, 아, 일 승에 그쳤는데 이겼네. 라스팔마스를 이기고, 그래도 이 승에 그치며, 이 승에 그치며 부진한 흐름이 꽤 있기는 하나, 전력상 우세이고, 셀타비고가 최근 원정 경기 이 연패와 함께 칠 실점을 허용하며 원정 경기의 극도의 수비 불안감이 노출되고 있는 상황이고, 빌바오가 최근 셀타비고와의 홈경기 이 연승으로 초강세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두 팀 치열한 수비 대 홈팀 빌바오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이 번 경기 맨시티 대 아스날 경기네요. 야, 우승 후보 간의 맞대결. 지난 시즌에도 치열한 우승 후보 경쟁을 어, 벌였었는데 이번 시즌 또한 어, 일단 홈팀 펩 가르디올라 감독의 맨시티 리그에서 사 전 전승이네요. 선두에 위치했고, 맨시티의 키 플레이어 당연히 공격수 엘링 홀란드 선수죠. 노르웨이 국가대표 선수, 최근 두 시즌 연속 리그 득점왕, 지난 시즌 스물일곱 골로 리그 득점왕, 최근 A매치 포함 최근 여섯 경기 열 골 폭발, 그래, 그야말로 괴력이네, 괴력. 이번 시즌 리그에서 아홉 골 기록하고 있고, 맨시티에서는 핵심 윙어 봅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수비수 아케 선수 부상이에요. 반면에 원정팀 아르테타 감독의 아스날 대단합니다. 명장이긴 진짜 명장이에요. 북런던 더비 열세 그, 그 전력 누수로 인해갖고 열세로 판단됐는데, 그래도 세트피스 가르, 가르, 가브리엘의 헤딩 그 한 방으로 일 대 영 승리, 야 승점 삼 점을 획득. 야 수비 조직력이 단단하고 이 아르테타 감독의 이 축구가 얼마나 이 조직력이 대단하고, 야 조직력 그 진짜 아스날이 대단하긴 해요. 이번 시즌 삼 승 일 무 이 위에 위치했고 아스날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부카요 사카 선수죠. 잉글랜드 국가대표 선수, 아스날 성고 유스 출신 선수, 무려 일곱 시즌간 아스날에서 뛰고 있고 한 골, 이번 시즌 또한 한 골 삼 도움 기록하고 있네요. 아스날에서는 핵심 레프트백 티어니 선수 부상. 근데 문제는 주전 핵심 레프트백 진첸코 선수도 부상이고 주전 핵심 수비수 토미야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아, 외데가르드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메리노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칼라피오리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최근 두 팀의 세 번 맞대결 아스날이 일 승 이 무로 우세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무승부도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전력상 맨시티의 약 우세와 함께 맨시티가 시즌 개막 후 사 연승, 사 전 전승 파죽지세 초상승세를 달리며 리그 선두를 굳건히 하고 있고 아스날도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로 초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하겠으나 두 팀 모두 주중에 챔스 경기가 있는 상황에서 맨시티가 체력적으로 더 유리한, 매우 유리한 상황이고 아스날의 전력 누수가 여전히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홈팀 맨시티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삼 번 경기네요. 비야레알 대 바르셀로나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비야레알 리그에서 삼 승 이 무 사 위 위치했고 비야레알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아요제 페레즈 선수죠. 이번 시즌 세 골 기록하고 있고 비야레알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제라드 모레노 선수 부상, 핵심 중앙 센터백 캄부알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백 포이스 선수 부상이에요. 반면에 원정팀 한지 플릭 감독의 바르셀로나 리그에서 오선, 오전 전승 선두에 위치했고 바르셀로나의 키 플레이어 공수 레반도프스키 선수죠. 폴란드 국가대표 선수 지난 시즌 스물네 골 구 도움, 이번 시즌 또한 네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네요. 바르셀로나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트리 크리스텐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프랭키 데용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아라우호 선수랑 야, 이 핵심 미드필더 로페즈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바르셀로나의 약 우세이긴 하나 비레, 비야레알이 시즌 개막 후 무패 행진을 달리며 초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바르셀로나의 전력 누수가 심각하기 때문에 우려되는 부분은 있으나 한지 플릭 감독의 조련하에 시즌 개막 후 오, 오전 전승 파죽지세 초상승세를 달리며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두 팀은 최근 열 번 맞대결 바르셀로나가 팔 승 이 무로 절대적 우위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선보이고 있고 비야레알이 이 다, 최근 다섯 경기 보면 팔 실점을 허용하며 수비 불안감이 감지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원정팀 바르셀로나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십사 번 경기 라요 바예카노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네요. 일단 홈팀 바요, 라요 리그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 육 위에 위치했고 라요 바예카노의 키 플레이어 라이트윙 데프로토스 선수죠. 역시 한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라요에서는 주전 핵심 레프트백 에스피노 선수 부상, 주전 골키퍼 어, 카네, 카데나, 카데나스 선수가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리그에서 삼 승 이 무 이 위 위치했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그리즈만 선수죠. 프랑스 국가대표 선수 지난 시즌 스물세 골 팔 도움 기록했고 이번 시즌 또한 두 골 이 도움 맹활약 이어주고 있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바리오스 선수 부상, 핵심 수비수 헤이닐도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라요가 최근 리그 어, 이 연패였는데 야, 오사수나를 삼 대 일로 대파하면서 그래도 승리를 오랜만에 거뒀네요. 그, 그래도 이 극심한 부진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고, 반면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시즌 개막 후 무패 행진을 달리며 나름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두 팀의 최근 열 번 맞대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무려 구 승 일 무, 야, 구 승 일 무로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원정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이로써 제가 준비한 축구 승무패 이천이십사 년 육십일 회차 열네 경기 전격 다 분석해드렸고요. 저희 긴 영상 시청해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